탐나는 문화생활 강경환입니다. 네, 오늘도 지난해에 이어서 엄청난 실력을 갖고 있는 뮤지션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시게 됐습니다. 아, 오늘 모실 뮤지션은 <laughs> 준리라는 포크 뮤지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Who was it that told me that life would be ever happy? You're not
비주얼이 저는 처음 봤을 때 그 불꽃남자 정대만 농구가 하고 싶어요. <laughs> 슬람덩크 아시나요?
아, 알죠.
네.
예, 어릴 때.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지 않나요?
아, 예, 지금 뭐 처음 듣는데요. <laughs> 듣고 보니 그런 것 같네요.
네.
예.
딱 이때 이렇게 울먹이면서 얘기했었거든요.
아, 네.
우리 또 이제 음악 얘기를 또 안 해볼 수가 없는데 우선은 먼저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 뮤지션은 말보다 음악으로 먼저.
네, 그렇죠.
어때, 가능하시겠습니까?
아, 그럼요.
네네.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음악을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 lion came out to see, oh, what is there to eat? He fed on everything in sight, and nobody dared to fight. He was the king of the world, with nothing to worry for a while. And soon everything disappeared, no one left down here. Oh, where did it go wrong? He couldn't understand. Oh, where did it go wrong? Everything went down the drain. And now the lion searched for days. Oh, what is there to eat? But he realized that he was to blame. He had to die in pain. Oh, where did it go He couldn't understand. Oh, where did it go wrong? Everything went down the drain. And now the lion searched for days. Oh, what is that heat? And he realized that he was to blame, but he had to die in pain. He had to die in pain. He had to die in pain.
예. <laughs> 예. 첫 곡이 제목이 어떻게 되나요?
아, 네, Lion's Kingdom이라는 곡입니다.
자작곡이? Lion's Kingdom. 무슨 어떤 가사 내용이 다 영어로 돼 있어서 예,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아, 예. 네, 아, 이게 이제 그 미국 이라크 전쟁 당시에 제가 이제 쓴 건데 이제 사자가
네네. 네. 네. 사자가.
이제 모든 주변의 모든 걸 다 잡아먹다 보니까 결국에 이제 먹을 게 없어서 굶주려서 죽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아. 아.
He ran on everything in sight, and nobody dared to fight. He was the king of the world, with nothing to worry for a while.
이게 사실 그래요. 그 우리나라에서는 실용음악과나 대중음악과에서 대부분 다 블루스와 재즈로 교육을 받기 때문에 대부분 다 흑인 음악이 기반이 돼요. 근데 이 백인 음악이 기반이 된 음악을 우리나라에서 처음 이렇게 라이브에서 듣는 게 정말 오랜만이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아, 네.
뭐 좋아하는 뮤지션이 또 있나요?
뭐 일단 예, 뭐 포크 하면은 뭐 밥 딜란, 예, 저는 이제 아무래도 그쪽 계열인 것 같, 자유분방한 사고 이런 걸 좋아해서요.
네, 밥 딜런.
블루스라든지 뭐 블루스 락이라든지 이런 음악들을 좋아합니다.
네, 네.
클래식 락.
저는 근데 사실 밥 딜런도 밥 딜런이었지만 그 기타 멜로디가 딱 나가는 순간 존 바에즈의 그 어떤 아픔과 저항이 서려 있는 멜로디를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
When the birds began to sing, She was
근데 뭐 본인이 protest 뮤지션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그건 아니죠. 네, 그건 아닙니다.
아, protest 뮤지션 아니고요.
네. 하지만 그런 성향이 없다고 할 수는 없죠.
그렇죠.
아무래도 글 쓰는 입장에서 철학적인 메시지를 담는 걸 좋아하고요.
네. 네.
네. 최대한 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만들길 염원해요, 항상.
아, 사실 그게 천재들이 한 번씩 나오면서 하는 거죠. 대중들을 다 아우를 수 있으면서도 메시지가 담겨 있고.
<laughs>
준리는 그런 뮤지션이 될 것 같은데 본인은 그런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유, 과찬이시고.
<laughs> 여러분들 포크 하면 60년대 후반에 그 미국에서 존 바이즈를 필두로 해서 미국 사회 반전이라든가 이런 인종차별에 저항하는 뮤지션들이 많이 생겼는데 우리나라에도 유신 정권 때 영향을 받아서 많은 뮤지션들, 포크 뮤지션들이 나왔었죠.
<laughs>
조영남 씨도 그렇고 송창식 씨도 그렇고 항상 이 음악에 메시지를 담아서 힘들어하는 서민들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주는 그런 뮤지션들이 포크 뮤지션이었는데 사실 경제가 발전하고 우리나라가 발전하면서 이런 저항의 음악들이 많이 사라진 게 사실이에요.
네네네.
예. 근데 그런 어떤 명분을 계속 이어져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순수하고 갈색 갱지 느낌의 뮤지션 음악이 꼭 있었으면 하는 바람인데 아, 제주에 있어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학교 얘기 또 안 할 수가 없는데 저는 사실 그 MI라는 학교를 그 얘기로만 들었었고 웹상으로서만 봤었지 실제로 이렇게 MI 출신이라고 <laughs> 들었는데 MI 출신이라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Take this job and shove it. Going to guitar school. Lost my job at McDonald's. Kept dropping burgers on the floor. Everybody knows.
상당한 벽이 느껴지고 <laughs> 거리감이 느껴지는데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MI에는 그 레드 칠리 페퍼스가 교수로 있다는데 진짠가요?
네.
Can't stop addicted to the shindig. Chop top, it says I'm gonna win big. Choose not a life of imitation. Distant
근데 진짠가요?
사실은 아니고요.
아, 사실 아니에요?
네.
아우, 뭔가요 이게 지금? 네네.
그렇지만 레드 칠리 페퍼는 제 고등학교 이제 선배님들,
아, 고등학교 선배.
앤토니 키러스라는 분이 이제 그 보컬이시죠. 보컬이시고 이제 가사랑 곡 담당하시는 분인데 한참 선배시죠.
네.
한참 선배신데 예, 저희 고등학교 선배님이십니다.
아, 참 상당한 벽이 느껴지네요. 레드 칠리 페퍼스가 고교 동문이라니요.
<laughs>
<laughs> 아, 참 우리나라에도 그런 MI 같은 명문 음대가 나왔으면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 정말 있습니다. 그러면 뒤늦게 저는 갈 겁니다. <laughs>
<laughs> 안 늦으신 것 같아요. 지금이라도 유학을.
아, 네, 좀 늦었는데요.
<laughs>
<laughs> 제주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 이제 생각보다 오래돼서 10년 차입니다.
아, 그러면 고향이 원래 고향이 서울이고요.
저는 고향은 서울이고요. 네네.
결혼도 여기서 하시지 않으셨나요?
네, 여기서 또 예, 사슴 같은 아내를 만나서 예, 예.
아, 그러면 뭐 이제 사슴인가요?
<laughs>
<laughs> 네, 네, 뭐 어쨌든 <laughs> 어떤 활동들을 하고 계세요?
예. 아, 예, 저 다양한 공연들을 하고 있고요.
네네.
예, 일단 뭐 작년에는 이제 4.3 73주년 기리는 이런 공연도 했었고요.
네네네.
그다음에 웹상으로는 뭐 미얀마 쿠데타 이제 릴레이 영상도 뭐 했었고요.
네네. 공연을 했었고, 예.
네. 크리스마스 때는 이제 서귀포 우드스탁에서 시클이라는 이제 또 멋진 예, 래퍼랑 예, 이제 같이 합동 공연을 했습니다.
네네. 래퍼. 랩이 요즘에 대세죠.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펄.
<laughs> 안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laughs> 라틴 하세요.
아, 저는 힙합 할 수 있어요.
<laughs>
<laughs> 힙합 꿈나무. <laughs> 또 무슨 페스티벌에서 또 우승을 했다는 얘기를 제가 얼핏 기사 공연장에 직접 찾아가서 들어봤는데 어떤 무슨 근사하게 꾸며진 그런 공연장이 아니라 오히려 관객과 바로 앞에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공연이 정말 특화가 돼 있더라고요.
아, 네,
Blackbird singing in the dead of night. Take these sunken eyes and learn to see all your life.
그리고 또 오늘 방송을 보신 우리 분들도 준리의 음악을 듣고 보면 딱 알 거예요. 아, 정말 잘하는구나. 뭐 이런. 그리고 혹시나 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질타를 해주셔도 좋아요.
네.
예, 질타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이 모든 부분이 다 관심이기 때문에 무조건 다 잘한다고 하면 또 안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예.
그 제가 얼마 전에 그 이제 유튜브 방송에 출연을 한 적이 있는데요.
네.
모 방송에 이제 대부분 다 와, 어떻게 한국인한테 저런 미국 소울이 있냐, 뭐 갖가지 칭찬만 늘어놓은 가운데 마지막에 읽은 댓글이 딱 한마디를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네네. 네. 네.
실망이네.
아, 왜 실망했을까요?
아, 근데 그거는 저도 잘 모르죠. 근데 그 100번의 칭찬보다 그 한마디가 딱 내리 꽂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네?
아, 삐지셨나요? 삐지셨나요?
<laughs> 예, 잘 삐져요, 원래. 예, 오래 가요, 그리고 오래.
아니, 아티스트는 잘 삐집니다. 네.
예, 오래 갑니다.
감수성이 예민하기 때문에 잘 삐집니다. 여러분, 예, 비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절대 안 잊어요.
아티스트는 감수성이 예민해서 잘 삐지기 때문에 실망이에요 이러면 안 돼요.
네.
어떤 어떤 부분 때문에 실망이다라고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줘야 고치지. 그냥 실망이야, 정말 못해 이래버리기만 한다면
예, 그 사람 그 유튜브 다 들어가서 다 확인하고, 예, 예, 뭐 별거 아니네.
다 그쵸. 뒷조사를 하죠. 쿨한 척 안 보는 척 하지만 <laughs> 저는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보시고 계시다면 죄송해요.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네, 영혼의 울림 포크 뮤지션 준리 모시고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우리가 또 문화예술계 소식도 전달을 해드려야겠죠?
삼성가에서 기증한 이중섭 작품 12점이 이중섭 미술관에 전시되었습니다. 화가 이중섭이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냈을 서귀포에 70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된 뜻깊은 전시회인데요. 화가 이중섭이 직접 그린 그림을 직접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3대에 걸쳐 열정을 불태운 예술가 일가의 삶과 작품 세계를 조명하는 3대전이 김택화 미술관에서 전시되고 있습니다. 김택화의 아버지 김창하 서예가의 작품 10여 점과 김택화의 정물화, 김도마의 신작이 최초로 공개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이런 걸 또 누가 알려주나요? 저희 탐나는 <laughs> 문화생활입니다. <laughs> 올해 계획은 또 어떻게 되세요?
올해 일단 제가 너무 공연이랑 이제 그 퍼폼 위주의 이제 음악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 음반이 아직 없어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올해는 꼭 디지털 싱글이라도 발매를 할 예정이고요.
네.
네, 다른 다양한 뮤지션들과 콜라보 작업이라든지 합동 공연이라든지 이런 거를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제주에서 많은 공연과 행사가 열리는데 다 그 뮤지션이 그 뮤지션이에요. 나오는 출연진들이 항상 다 중복돼요.
네.
사우스 카니발처럼. <laughs> 근데 <laughs> 네, 아유 뜨끔하네요. 네. 근데 사실 숨겨져 있는 이렇게 보석 같은 뮤지션들이 많은데 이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소통의 창구가 없는데 그런 소통의 창구가 또 우리 탐나는 문화생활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여러분들 이 탐나는 문화생활 꼭 챙겨 보시면서 아, 저런 뮤지션도 있구나, 저런 예술가도 있구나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방송에 나와주신 소감 어떠신가요?
저 너무 즐거웠고요.
네.
이런데 불러주신 정말 영광입니다. 그냥 그저 영광이고 그냥 기쁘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네. 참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까 우리 얘기 중에 밥 딜런을 정말 좋아한다고 하셨는데 준리는 혹시 밥 딜런의 노래를 커버를 주로 하시나요?
예, 좀 하는 편이죠.
아, 그러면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죠.
네.
예, 어떤 곡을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저 오늘 준비한 곡은 Don't Think Twice, It's Alright 이라는 곡인데요.
아, 네.
한국에서는 그 고 김광석님께서 리메이크해서 그 두 바퀴로 굴러가는
네, 네. 어떤 음악으로 리메이크 했나요? 두 바퀴로 가는 자동차, 이 맞나요?
네, 두 바퀴.
아, <laughs> 네, 들어보도록 하면서 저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저희는 숨겨져 있는 보석 같은 뮤지션을 또 발굴해서 돌아오겠습니다. 탐나는 문화생활!
문화생활! Well, there ain't no use sit and wonder why, babe. Even you don't know by now. Ain't no use to sit and wonder why, babe. It don't ever do anyhow. When the rooster crows at the break of dawn, you look out your window and I'll be gone. You're the reason I'm traveling on. Don't think twice, it's all right. Well, there ain't no use in turning on your light, babe. The light I never knew. Ain't no use in turning on your light, babe. I'm on the dark side of the road. Still, I wish there was something you would do or say to try and change my mind and make me stay. We never did too much talking anyway. Don't think twice, it's all right. So long, honey babe, where I'm bound, I can't tell. Goodbye is too good a word, babe. I'll just say fare thee well. I ain't saying you treated me unkind. You could have done better, but I don't mind. We just kind of wasted our precious times. Don't think twice, it's all right.